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제 커피에 대해, 커피를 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왜 드세요? 왜 드세요? 라는 말부터 하고 어, 커피 이야기를 어, 시작하겠습니다. 어, 커피를 왜 드시냐면 어떤 분들은 에너지가 필요하고 정신, 정신적인 집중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마시는 분들이 주로시죠. 그 집중력을 강화시키는 그 무엇, 그 무엇이 뭐냐면 커피 안에 들어있는 성분, 커피라는 말 전에 카페라는 말이었으니까 카페 안에 들었다 해서 카페인이라는 그 물질에 대해서 어, 그 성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해를 하시다 보면 커피를 왜 마셔야 되는지 그 효능에 대해서도 금방 이해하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카페인에 대해서 아니면 커피를 왜 드시나요? 라는 어, 주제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 커피라는 아이는, 카페인은 알칼로이드계 성분으로 어, 중추신경을 자극시키는 말 그대로 중독성이 강한 물질입니다. 그래서 어, 적절하게 드셔야 되겠죠. 그럼 첫 번째, 어, 카페인이라는 거는 어, 체내에 흡수되면서 부신을 자극하면서 호르몬인 아드레날린과 노르아드레, 노르아드레날린을 분비하면서 뇌와 심장, 골격근, 아, 다음에 신장을 어, 운동을 향상시키, 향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아, 그 다음으로는 어, 카페인이 들어가면 심장 근육이 어, 자극을 받아서 이완 수축을 잘하다 보니까 심장 박동이 많이 올라가겠죠. 네, 그 다음에 그, 그거로 인해서 혈압이 오르고 맥박이 상승하고, 맥박이 상승하다 보니까 혈액순환이 기존보다 더 원활하게 되겠죠. 여기에서 또 단점. 어, 지금 기존의 혈압약, 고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예, 지금 네, 근데 커피를 너무 좋아하신다. 그러면 커피의 어, 농도를 조금 낮추고 뜨거운 물을 많이 부어서 드시는 방법을 취하시고, 그리고 어, 혈압이 고혈압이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꼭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 후에 적절한 건강한 커피를 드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 또 커피 카페인은 신장 활동을 어, 신장 활동을 촉진시켜서 어, 소, 수분을 수분의 배설량을 어, 늘어나게 하는 이뇨작용을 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또 팁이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그러면 커피를 마시기 전에 어, 내 체온과 비슷한 미온수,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음, 오십에서 육십 도의 물을 먹는데 그 물을 내가 마셔야 되는 컵에, 그 컵에 두 잔 정도 먼저 드시는 거예요. 몇 분? 적어도 커피 드시기 삼십 분 전쯤에.
드시면은 내 몸속에 있는 노폐물이 어떻게 해요? 콩팥을 통과하고 방광에 쌓이기 시작하겠죠? 쌓이는 시점에 이제 내가 커피를 마시는 거예요. 커피를 마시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위에부터 자극해서 근육들이 이완수축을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방광까지 내려가 그 카페인이 어떻게 소변을 한순간에 쫙 짜주겠죠. 그래서 시원한 이뇨작용을 하게 됩니다. 어, 물론 여기에서 또 어떤 분들은 이뇨작용을 많이 하고 아까 말한 근육 이완 수축이 잘 되다 보니까 운동 효과가 어, 기존에 그냥 어, 물을 드시고 운동하시는 것보다 커피를 연하게 드시고 음, 운동을 하게 되면 지금 내가 운동하고 운동하던 양의 어, 땀이 두세 배로 더 많이 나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게 바로 근육 이완 수축에 큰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 다음에 또 커피는 위에서 위를 당연히 자극해서 어, 위액을 많이 나오게 하겠죠. 그러면은 또 위가 지금 어, 운동이 약하대, 운동 이 회전 위가 쪼물락쪼물락 거리는 게 다른 사람보다 좀 약하다. 또 그리고 다른 분들보다 위액이 많이 나온다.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당연히 커피를 농도를 줄이고 연하게 드신다든가 아니면은 음, 역류성 식도염이겠죠? 내지는 위 관련된 환자분들은 커피를 조금 자제하셔야 어, 건강한 백 세에 대비해서 사실 수 있다고 보십니다. 사실 수 있다고 봅니다. 아, 그 다음에 어, 커피, 지금 카페인은 우리 몸에 쌓이거나 절대 쌓이질 않아요. 축적되지 않아요. 그러면 걔는 다 어디로 가느냐? 당연히 소변과 땀과 침으로 다 배설이 됩니다. 어떻게? 사람에 따라 틀리지만 어떤 사람은 여덟 시간, 어떤 사람은 열 시간, 어떤 사람은 스물네 시간 동안 내 몸속에 있다가 빠져나오게 되죠. 어떻게요? 땀과 소변, 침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세계 삼 대 기호식품인 술, 담배, 커피가 있는데 술에도 권고가 있고 담배도 누구누구한테는 팔지 마세요 라는 또 권고사항이 있는데 커피는 주의하세요 라는 말이 있는 것이 바로 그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커피를 왜 마셔야 되는지, 그러면은 내가 건강한 삶을 위해서 어떻게 농도를 좀 줄이셔야 될 분들이 있으셨죠? 첫째, 어, 혈압, 고혈압 약을, 어, 지금 복용하고 계신 분들. 두 번째는 위가 운동력이 약하다든가 아니면 다른 분에 비해서 위산이 많이 분비되는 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농도를 줄이든가 아니면은 위가 어느 정도 좀 완쾌되실 때까지 조금 참든가, 아니면은 지금 두 가지 약을 복용하시고 계신 분들은 담당 선생님들한테 꼭 상의를 하신 후에 드시는 게 건강한 커피 생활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한 번만 더 쭉 돌려서 한번 말씀드리면은, 커피는 어떻게 된다? 아, 중추신경을 자극하는 뭐예요? 중독성이 강한 물질이다. 그래서 내가 오늘 마셔야 될 양, 또 그리고 더 많은 양을 내일 모레 날이 추가될수록 진하게 드시지 마시고 물을 섞어서 조금 연하게 해서 양을, 그러니까 어, 용량을 넓히는 게 좋죠. 농도를 넓히는 게 아니고, 네, 그렇게 해서 드시고, 또 개로 인해서 어떻게 해요? 위 운동, 심장근 운동, 혈액순환계 모든 게 어, 근육 이완 수축으로 인해서 빨리빨리 움직인다. 그래서 커피를 드시고 운동을 하게 되면 땀이 기존에 나던 땀보다 많이 난다. 그죠? 그리고 어, 위도 당연히 운동을 많이 하니까 내가 식욕이 촉진될 수 있고요. 그죠? 또 제일 큰 장점은 아까 카우아 말씀드렸죠? 힘이 난다. 네. 어, 커피를 마시면 왠지 힘이 나고 집중할 수 있는 에너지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커피는 어, 아주 어떻게 보면 중추신경을 자극하는 중독성 있는 물질이기도 하지만 내가 커피를 알고 잘 드시면은 아주 건강한 백 세를 대비해서 마실 수 있는 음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잊지 마시고 어, 어떤 분은 줄여야 되고 어떤 분은 뭐 일상적인 활동하실 때 드셔도 되고 어, 그러면 기왕 어, 이왕 커피를 즐기시는 데 있어서 알맞게 적절하게 드셔서 어, 즐거운 음료로 마시면 즐겁게 <laughs> 즐거운 음료로 마시면 행복하시겠죠. 말이 자꾸 버벅대요. <laughs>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왜 커피를 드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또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바이.